네.
스타트.
리셋.
커터 아니야, 커터?
소리 나요?
소리 나네? 처음 알았네, 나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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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병준이 형 저 할까요?
아, 나이스 컷이었는데.
양손으로, 양손으로.
원호는 완전 찬스를 주면 거의 넣네. 트래블링 같은데. 정우야, 방금 게 일로 나가. 정우야, 방금 게 일로 나가면 안 되지. 네가 거길 봐야지. 아, 괜찮아요. 오, 나이스. 아, 수비 좋다. 수비 좋다. Good D야, good D. 그렇지. 그러게요. 아. <laughs> 아, 약간 키 큰 상호 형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다. <laughs> 키 큰 상호 형. 24초? 아, good 스크린 나이스. 스크린 좋았다.
나이스 나이스. 정우 잘한다. 정우 수비 잘한다. 공격만 조금만 더 잘하면 좋을 텐데. 턴오버만 좀 줄이면 진짜 쓸만할 것 같은데. 아, 애매하네. 오펜스야? <laughs> 듀란트는 잡았는데 솔직히. 은상아, 그게 나오면 안 된다니까 공이. 글로 공이 나오면 안 돼. 일로 나오면 안 된다고 공이. 네가 거길 끊어야 된다고.
그러면 안 돼요.
Good shot이다. 오, 파워풀하다. Traveling이다 이건. 어? 못 넣다니. 원호라고 다 넣는 게 아니구만. 오, 좋았는데. 아, 태림이가 확실히 크긴 크구나 근데. 큰 애들이 많아졌더니 리바 잡기가 힘드네. 스킬 트레이닝에서 배운 거야? 스킬 트레이닝에서 배운 거야?
저기다. 그렇지. Good.
그 공을 보자. 까비. 오늘 잘하는데. 아, 이상하게 푹 들어갔어.
아깝다. 어, 미안하다. 나이스. 호호.
사이드!
이거 왜 이렇게 비등비등하지? <laughs>
아, 이게 나가.
이게 뭐가 문제지? 뭐가 문제라고 보십니까?
척박함이 없어요. 백코트가 느려요. 양 날개가 너무 느려요. 정우가 백코트 아니에요.
근데 공격이 너무 심하게 안 풀리지 않아요? 저희가 원빅해서 밖에 4명 서 있을 때가 제일 잘.
그러니까 수비수가 아예 안 움직이거든, 제 자리에서. 근데 너 애들이 너네 팀이 너무 많이 움직여.
아, 그래요?
1대1만 하면 다 뚫리거든.